안녕하세요, 트럭커 용이입니다. 지금 여기는 호남 고속도로 어, 광주 방향 어, 전주를 갔다가 전주 어, 그 와이에스피 전주 와이에스피를 갔다가 지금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전 영상에 한번 제가 말했었죠. 전주 와이에스피도 간다고 영상도 있을 거예요. 여기 완주산단에 있는 뷰텍이라는 뷰텍 이 공장, 어, 뷰텍 이 공장이지만 저희가 그냥 말하기 편, 편하게 전주 와이에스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기 납품을 하고 지금 나주로 복귀를 하고 있어요. 어, 오후에, 아니, 오후에 딱 지금도 오후구나. 어, 이거를 하고 저 근거리 마지막 탕으로 저기 신북, 영암 신북농협 그 고추박스를 갖다 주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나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주 와이에스피는 뭐 제가 첨단 글로비스랑 저기 평동 와이에스피 어, 영상에 올라간 것처럼 뭐 대기를 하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와이에스피, 전주 와이에스피 가가지고 도착하자마자 그냥 안으로 들어가서 맨 끝에 쪽에 어, 노란색으로 칸이 쳐져 있거든요. 그쪽에다 차 대놓고 윙을 열면은 바로 와서 내려줍니다. 전주 와이에스피는 좀 공장이 작아가지고 가자마자 하차 바로 해주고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와이에스피는 바로 송장에다가 사인을 해주는데 여기 전주 와이에스피는 여기 수량을 좀 체크를 해요. 조금 조금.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어, 왜냐면은 여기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어, 평동 와이에스피 같이 뭐 부족하면은 바로 갖다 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수량을 체크한 다음에 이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 부족한 것 같다 하면은 정확하게 세서 부족한 매수대로 사무실에 통보를 해가지고 사무실에서 이제 다음 발주분 나올 때 그때 추가로 해가지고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용차로 오시는 분들은 그냥 어차피 이쪽 검수하시는 분이 확인하고 사무실에다가 말해주니까 그냥 사인 받고 그 입고 내역 거래 명세서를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면은 바로 어, 입금이 될 겁니다. 운송료가. 하지만 저는 글로비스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그냥 편하게 사무실에 전화를 해요. 몇 장 부족하다, 뭐 품목 말하고 몇 장 부족하다 하면은 어, 다음 발주분에 추가해가지고 준다, 뭐, 보낸다고 말해주라 하면은 이제 검수자한테 이래저래서 다음 발주분 올 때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저는 바로 나옵니다. 어, 일단 얼른 가가지고 어, 또 삼 일 쉬어가지고 저번 주는 삼 일 일하고 또 이번 주는 사 일 일하고 또 쉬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빡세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어, 원래는 퇴근을 하려고 했는데 저기 영암 신북 가는 거 그냥 근거리 한탕 더 하고 퇴근하려고 제가 간다고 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단 들어가가지고 영암 신북 고추, 풋고추인 것 같아요. 풋고추 풋고추 박스 상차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북 거 상차로 들어왔고 이거 가야 되나봐요. 신북 단감 단감 박스인데 또 대리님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상차 특이사항 없이 마무리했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하차지까지 한 삼십 분 정도면은 도착할 것 같고, 키로수로는 뭐 한 십오 킬로미터 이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금방 갔다 올 것 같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 총 여섯 팔레트 양폭이 안 돼가지고 한쪽으로만, 어차피 이거 주소 보니까 영농자재센터 해가지고 여기가 좁아요. 좁아가지고 한쪽에서만 내려야 돼가지고 또 지게차 발도 좁아가지고 가운데다 놔두면은 또 내리기가 좀 옹각스러워서 한쪽으로 치우쳐가지고 한쪽으로만 싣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총 여섯 팔레트고 가가지고 뭐 금방 하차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가 완전 그 신북 면 읍내여 가지고 만약에 거기가 양쪽에 차들이 주차돼 있으면 엄청 좁아요. 좁아가지고 이게 코너 돌 때마다 아 이게 뒷꽁무니가 옆에 그 차를 거시기 해볼까봐 조금 신경 쓰이긴 하는데 가까우니까 뭐 좁아도 저는 다 갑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 하차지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삼백 미터? 여기서 좌회전으로 어, 왼쪽에 신북 터미널 쪽으로 좌회전으로 들어가면은 요 면 안에가 그 영농 자재센터가 있어가지고 어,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어, 가면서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엄청 좁아요. 아니 양쪽에 차들도 대져 있고 어르신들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고 그래가지고 조금 여기 들어갈 때는 항상 긴장하고 가야 됩니다. 일단 빨간불이어가지고 좌회전 신호 떨어지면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호가 떨어져 가지고 좌회전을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차들도 주차돼 있고 할아버지들도 오토바이 타고 막 역주행으로도 오시고 한쪽에 차 대져 있고 내려가지고 여기는 들어갈 때 조금 긴장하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르신들 다칩니다. 다쳐. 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인데 이게 차들이 많이 주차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회전 반경이 좀 좁아요. 그래가지고 축을 차라리 들고 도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가지고 축을 들고 들어가가지고 오른쪽이 비료 있는데 오른쪽에다 하차를 하거든요. 아, 근데 여기 차들이 너무 많이 세워져 있는데 일단 다 왔으니까 차 세우고 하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특이사항 없이 잘 가져왔습니다. 아, 내리면서 전화했더니 바로 나와가지고 지금 이쪽에 쌓여있는 이쪽에다가 놔야 돼가지고 지금 저쪽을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리 다 하고 그쪽에다가 어, 여섯 팔레트 쌓아놓을 것 같습니다. 하차는 뭐 여섯 개니까 금방 될 것 같아요. 어, 들어오는 길 보셨죠? 이게 나가는 것도 문제예요. 지금 양쪽에 오른쪽 왼쪽 다 차들이 주차돼 있어 가지고 코너가 안 돌아갈 것 같은데 전화해서 차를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갈 때 일단 하차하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차는 뭐 오 분도 안 돼서 여섯 발에 태워가지고 금방 내렸고, 자, 이제 나가는 게 문제인데, 자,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차랑 왼쪽에 차가 있어가지고 이거 좌우로 아무데도 못 나갈 것 같은데 일단 나가가지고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차를 어떻게 해놨는지. 만약에 그대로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차 좀 빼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얻어가도 못해요. 여기는 나갈 때.
오, 다행히 오른쪽에 원래는 좌회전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쏘렌토 차가 있어가지고 좌회전으로 못 나가요. 크게 꺾어야 되는데 여기가 안 돌아갈 것 같고, 아, 여기도 제네시스가 왼쪽에 있어가지고, 아, 오른쪽에 제네시스 한 대가 또 있고 바로 앞에가 있어가지고, 아, 돌리기. 일단 빠져나왔고, 예, 이제 들어가가지고 여기를 내일 또 한 번 더 와야 돼요. 아직 다, 다 가지고 온 게 아니라 패드랑 아직 좀 남아 있어가지고 그거를 내일 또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단 저는 들어가가지고 이제 퇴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다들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